누가 중화선거관리위의 이제 핵심 인물이 이제 조해주, 시민의 눈, 문성근, 양정철, 김어준, 김영수, 권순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제 언제 2020년, 24년 총선, 22년 대선, 그리고 22년 지방선거, 경기도지사 선거가 이제 의심이 된다는 거고요.
네.
핵심이 가공의 투표지들이 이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추가로 들어가면은 투표율이 상승하는 결과가 이렇게 8% 갑자기 투표율이 확 늘어나는 이런 이상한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부족한 표를 막판에 밀어넣는 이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됐기 때문에 2022년 이제 지방선거 김동연 지사가 새벽 5시 32분에 역전했다는 그런 거고요. 마찬가지로 미국에서 바이든이 당선될 때도 트럼프가 계속해서 이틀 동안 앞서 있다가 3일째 역전됐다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전자개표기를 써서 개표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제 주 얘기가 뭐냐면 전자개표기를 갖고 개표를 해야 개표 시간이 빨라진다. 그래 결과를 빨리 확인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전자개표기를 개표를 했는데 왜 이게 14일이 걸리냐고. <laughs> 수개표를 해도 하루 이틀이면 다 끝나. 어? 말이 안 되는 거야. 애초부터 말이 안 되는 거라고. 그 이유가 뭐야? 그럼 전자개표기 쓰는 이유가 뭐야? 조작하려고 조작이 용이하니까. 동일인이 저지르는 범죄들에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랑 같은 공통적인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결국 한국에서 부정선거 한 애들이 미국 가서도 했다는 그런 얘기가 되고요. 그게 바로 트럼프가 문재인 보고 이 거짓말쟁이가 내가 대선됐을 때 가장 행복했을 거다 해서 이게 비행기가 날아가서 그 비행기가 형상기억종인을 이제 수백만 표를 이제 실어서 날렸다는 거니까.
네. 네.
트럼프가 왜 한국 정치에 개입하냐? 니들이 먼저 개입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문재인이 씨발 새끼야, 네가 먼저 미국 대선에 개입했으니까. 취임식하기 바로 전날 트럼프 대통령이 포를 올린 게 있는데 2020년 대선은 부정선거였냐 아니었냐 포를 올렸잖아요. 왜 이렇겠습니까? 야, 니들이 문재인이 네가 이거 선거 개입해갖고 바이든 당선시킨 거 아니야, 새끼야. 책임져야지 그러면. 예, 어디서? 임시사무소하고 선거관리위원회 연수원 바로 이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JTBC가 자꾸 이제 뭐 스카이데일리 가짜뉴스다, 민주당 가짜뉴스다 얘기하지 말고 여기를 찾아가 봐.
예. 그렇죠.
야, 건물 있잖아, 여기 건물 바로 앞에. 그 아파트 주민들한테 가서 좀 제발 좀 물어봐. 역시 여기 혹시 중국인 왔다 갔다 했는 거 본 적 있냐고. 그게 팩트체크잖아요.
그렇죠.
예? 아니, 현장도 가지 않고 팩트체크 어떻게 되냐고. 현장 가지도 않고 아무런 상관없는 그 주한미군한테 전화해가지고 물어봤는데 아니라고 하더라. 그 가짜뉴스 말이 되냐고. 일단 기자들이 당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선관위를 찾아가갖고 선관위 지금 등기부 등본상에 건물이 4개를 지금 소유한 걸로 돼 계시는데 왜 홈페이지에는 그 선관위 연수원, 선관위 본관하고 생활관 A동만 지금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고 이 생활관 B동, 이 B동은 도대체 왜 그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지 않는지 그 이유를 물어보는 게 정상이에요. 그게 정상적인 나라고 정상적인 언론이라고. 여기서 메인 서버에 각종 이제 해커들이 침투해서 이제 선거 결과를 조작한, 크게 조작은 여기서 했고 작은 거는 임시사무소에서 했고 업무가 분장이 돼 있었던 거죠.
네.
선거 결과를 조작하고 했던 거를 대한민국 선거에서만 했던 게 아니고 전 세계, 특히 1대1로 국가들의 친중 정부가 세워지고 유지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 건물이 활용됐다는 그 얘기 아닙니까? 이런 거를 탐방하라고. 이런 걸 건물의 존재 여부를 알고 계십니까? 이 건물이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런 거를 취재하라고.
네.
트럼프가 대한민국 정부만 지금 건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캐나다는 이미 건드렸고요. 다음에 지금 영국을 이빠따로 생각하고 있고요. 독일 선거, 그 다음에 프랑스 선거도 지금 다 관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 트럼프 마음에 드는 지도자들을 지금 심을 생각이에요. 지금 대한민국만 애가 아니라고. 정신 차려요 진짜. 예? 지네들이 다 똘똘 뭉쳐갖고 바이든을 당선시키고 트럼프를 당구를 했던 거 아닙니까? 죽이려 했던 거잖아요.
그쵸.
예, 보복해야죠 당연히.
복수혈전이네요.
아, 예, 그럼요. 그런데 이제 대한민국에서 특히 주목할 것은 부정선거를 특정 정당이 기획하고 국가기관이 실행하고 대법원이 이러한 범죄를 덮어줬다는 사실이고, 특히 고도의 IT가 이러한 선거 범죄에 사용됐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제 얘기하니까 이제 뭐 수개표한다고 지랄하던데 <laughs> 진짜로 수개표하면 되는데 진짜로 수개표가 아니고 showing에 불과하고 숫자를 만들어 갖고 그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그 숫자를 누가 만든다고? 여기 있던 중국인 해커들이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 장소, 그 다음에 여기서 만들던 새끼들까지 지금 다 잡힌 거 아니야? 육군 버스 타고 나가는 것까지 지금 CCTV 다 찍혀 있잖아. 알면서 왜 자꾸 거짓말해? 어? 거짓말하는 거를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그런 풍토가 지금 너무 광범위하게 지금 펼쳐져 있는 거예요. 선대인 그 새끼부터 해갖고. 예.
개인적인 뭐 이렇게 앙심이 있으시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니요, 그런 게 없습니다.
전혀 없으세요.
예. 예, 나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다니까. 그 씨발 새끼의 거짓말을 미워하는 거지.
예.
그 씨발 새끼 자기네 회원들의 등쳐먹는 사기짓을 내가 미워하는 거지. 사람 자체에 대해서 감정 없어요, 나는. 당연히 선관위 내부자가 이 부정선거의 핵심이라는 거죠. 내부자 없이는 부정선거는 불가능하다. 네가 했다고. 그래서 그 내부자가 여기 머무르고 있었다고. 머무르고 있는 내부자들이 다 잡힌 거 아니야 지금. 알고 있잖아. 뭐 자꾸 거짓말을 쳐. 뻔히 뻔한 거를. 계획을 더불어민주당이 하고 실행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하고 전자개표기 조작은 큰 건은 연수원. 여기가 부정선거의 핵심 센터 역할을 했던 이제 거기고, 가짜 투표지를 투입하고 투표함 바꿔치기를 하는 공간이 임시사무소. 그 다음에 이걸 은폐하기 위해 갖고 재검표를 모아하고 증거 신청하면은 다 기각시키고 하는 그 역할을 한 사람이 대법원이고, 이 대법원하고 헌법재판소는 다 또 한 통속이고, 지방에 각 선거관리위원회가 있거든요. 지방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4명이 헌재 재판관이에요.
명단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형배, 정정미, 조한창, 김형두.
예, 문형배가 이제 전주시였고요.
진주, 진주.
진주, 예. 그 다음에 이제 정정미가 공주시, 조한창이 제주시, 김형두가 강릉시 선거관리위원장이었다는 겁니다.
과거에.
과거에. 예. 그러니까 걔들이 다 덮어주는 거예요. 지금 다 한통속이라고.
그렇죠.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대법원이고 대법원이 헌재예요. 서버를 오픈하고 싶어도 대법원에서 이제 증거를 채택 안 해줘서 우리가 부득이하게 오픈을 못 시킨다고 하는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박순혁 작가고 대법원이 배터리 아저씨라니까. <laughs> 갸가 가고 갸가 가 아니야. 부캐 아니야 부캐. 이게 정상적인 재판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지. 당연히 안 된다는 거를 대통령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당연히 알지.
아시죠.
26년 검사밥을 먹었던 윤석열 대통령께서 너무나 당연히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최종적인 이 매조지를 트럼프 쪽에 부탁한 거잖아요. 트럼프하고 합동작전 벌린 거잖아요. 아, 자기가 저지른 범죄에 대해 갖고 재판관이 <laughs> 내가 범죄를 저질렀다고 땅땅땅 칠 일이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국가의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건데 국민으로부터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국민으로 나오지 않은 권력들을 갖고 있는 권력기관들이 대한민국에는 차고 넘친단 말입니다. 대표적으로 금감원이 그렇고요. 대표적으로 한국거래소가 그렇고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돈 많은 애들하고 짬짬이 해갖고 선량한 개인 투자자들 털어먹는다고. 정신 좀 차리라고 좀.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이 뉴데일리 같은 채널에 나와가지고 대통령 내가 뽑아놨더만 이 대통령 씨발 새끼는 진짜 문재인도 하나도 못 쳐놓고 이재명 하나도 깜방에 못 쳐놓고 진짜 실망이다. 이 새끼 한통속인 거 아니야 하는 댓글 쓰는 그 새끼가 제일 한심한 새끼고 제일 같은 새끼라고. 먼저 이제 사전 득표 목표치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 가짜표가 수백만 표가 들어가려면 그거를 일일이 프린트로 찍어갖고는 감당이 안 되고요. 인쇄소를 큰 거를 하나 이제 이 섭외를 해갖고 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사전에 기획을 해야 된다고. 뭐 300만 장을 찍을지 400만 장을 찍을지 결정하려면 그 숫자를 누군가 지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 지정을 해주는 게 김민석이 사전투표율 31.3%를 예상한다가 아니고 목표로 하고 있다. 그에 맞춰서 표를 올리는 작업을 하고 인쇄소를 섭외해서 그만큼의 가짜 투표지 형상기억 종이를 만들어라 하는 지령을 한 거고요. 22년 4.15 총선 당시에는 문건을 만들어 갖고 그 작업을 했는데 그때 나온 문건이 바로 이제 더불어민주당 전략기획위원장 이근형이 올린 바로 이 표라는 거. 그 표에는 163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고 실제로 이제 163 지역구를 얻었고요. 표의 제목이 사전투표 보정값이야. 사전투표 보정값. 163을 맞추기 위해 갖고 니들이 준비해야 될 형상기억종이라든지 알고리즘은 어떤 식으로 만들어라 하는 지령서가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laughs> 요게 바로 그때 올렸던 이제 사전투표 보정값이고요. 서울, 경기, 인천, 대전, 세종까지 다 있었다.
사전투표 보정값에 대한 우리의 가설. 사전투표 보정값은 더불어민주당이 목표로 하는 지역구 의석수에 따라서 결정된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똑같은 의석수를 나눠 갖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사전투표 보정값은 1이 되고, 더불어민주당 163을 목표로 세팅한 2020년 4.15 총선의 경우 사전투표 보정값은 1.71이라는 거죠. 꼭 당선시켜야 하는 자당의 후보들, 꼭 낙선시켜야 하는 반대당의 후보들, 꼭 당선시켜야 되는 이제 이준석 같은 반대당의 후보들 명단도 포함되어 있어서 그 부분은 이제 지역적으로 컨트롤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역 사무소가 필요한 거고요. 전국 각 지역구의 여론조사 예상 투표율과 함께 사전투표 보정값을 토대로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돌려서 사전투표수가 부풀려지고, 이렇게 부풀려진 사전투표수를 전국 각 지역구에 배분하는 숫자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숫자에 맞춰갖고 작업을 시작을 하는 이제 그 작업을 하는 지역이 여기에 있는 중국인 해커였다 하는 얘기입니다. 사전득표 목표치를 설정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이상한 숫자가 반복되는 일이 생깁니다. 서울, 인천, 경기에 이 세 곳에 사전투표 득표 비율이 더불어가 63대 미래통합당이 36, 인천도 63대 36, 경기도 63대 36으로 동일했다는 겁니다. 서울 사는 사람, 인천 사는 사람, 경기 사는 사람들의 다 정치적 성향이 각각 다르고 각각 사는 사람들의 이제 사전투표의 참여도 자체도 각각 다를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63대 36, 63대 36, 63대 36이라는 동일한 숫자가 반복된다는 거는 뭔가 이 숫자가 미리 사전에 만들어 놓은 숫자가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숫자에 맞춰갖고 형상기억 종이가 필요했을 거고, 특히 인천에 민경욱 의원이 이제 이 재검표 요청하고 이제 하는 걸 통해서 대대적으로 많이 밝혀졌던 이제 그런 거고요. 이름만 봐도 얘가 이길 수가 없는 선거야. 정일영 알아요, 여러분? 정일영 아냐고? 들어봤어요, 정일영? 인천의 강남 같은 지역이어갖고 원래 연수는 미래통합당이 쭉 이기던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2020년 선거에 어디서 듣보잡 정일영이라는 애가 더불어민주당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정의당 이정미라고 표가 갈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정일영 이긴 거야. 이게 말이 되냐고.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이제 민경욱 의원이 표를 까보고 검표를 해보니까 관내 사전 대 관내 사전이 동일한 비율이 나온다는 겁니다.
네.
정확하게 0.39, 0.39, 0.39가 나와요.
사전선거는 이렇게 마사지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 숫자는 애초에 만들어 놓은 숫자라는 거죠. 만들어 놓은 숫자. 이 숫자에 투표지를 갖다 끼워 맞춘 거예요, 그냥. 바로 이게 프로듀스 X에서 나왔던 그겁니다. 동일한 현상이라는 겁니다. 쭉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하게 발견되는 거예요. 1등하고 2등하고의 표차가 29,978표. 3등하고 4등하고의 표차가 29,978표. 6등하고 7등하고의 표차가 29,978표. 이런 식으로 29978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예요, 이게. 하태경한테 제보해가지고 하태경 이거 이상하다 진짜로. 경찰에 가서 고발하니까 경찰이 아 그래요? 그래서 서버 한번 틀어볼게. 서버 틀어보니까 바로 바로 나왔다고. 바로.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서버 좀 틀어보자. 안 틀잖아 지금.
대법관에 지금 대법원 행정처장이 지금 이 당사자인데 애초부터 법적으로 해결될 가능성은 0%입니다. 0%. 예? 외부 세력, 트럼프 내지는 국민들의 힘으로 이거는 밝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프로듀스 X101은 오디션 최종 라운드에 진출한 20명의 연습생들은 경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1에서 22의 순위가 정해져 있었고, 프로듀스 48 역시 생방송 투표 중 선발되는 멤버 12명과 순위가 미리 정해져 있었다는 겁니다. 즉 실제 순위를 가공해서 조작된 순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데뷔를 결정하는 최종 생방송을 시작하기 전부터 모든 순위가 이미 결정되어 있었고, 문자 투표는 그저 쇼였을 뿐 정문자 투표를 위한 정보 이용료 장사였다는 겁니다.
네.
지금 우리의 국회의원 뽑는 선거, 대통령 뽑는 선거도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투표 말라 해요. 쇼야, 쇼. 아무런 의미 없는 쇼를 하고 있었던 거야 그동안. 더 이제 경악할 건 뭐냐 하면은 광고를 하긴 어떻게 광고했냐? 우리는 공정하게 수개표를 한다 하는 거를 이제 광고하기 위해 갖고 종합선관위 온라인 투표 시스템을 이용한 투표 진행을 한다 이렇게 얘기했다.
네.
같은 걸 썼다는 거잖아요. 같이 조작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laughs> 자백한 거지 이거. 기고문 K보팅으로 당신의 동대표에게 투표하세요. 당신의 소년에게 투표하세요. 올해 초 인기를 끌며 막을 내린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101에서 나왔던 유형이다. 이거 여기에 썼던 이 툴을 우리가 이제 K보팅 시스템이라는 걸 만들어갖고 동대표 할 때도 이걸로 투표해라. 그러면 뭐죠? 대한민국에 사실 이제 투표를 통해 갖고 뽑는 게 대통령 국회의원을 뽑는 게 아니에요. 좀 있으면 대한축구협회장도 뽑을 거잖아요. 그것도 다 K보팅 시스템을 사용하고요. 아파트 동대표, 부녀회장, 재건축할 때 재건축 위원장, 그런 것도 다 K보팅 시스템이에요. 아니 지금 대한민국에서 각종 선거를 통해 갖고 뽑고 하는 것들이 다 의미가 없다는 얘기하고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이게 계엄의 사유가 안 되는 건가요, 이게? 공정하게 우리 선관위 K보팅 시스템을 활용해서 투표를 합니다라고 하고는 다 조작할 수 있는 길이 다 있다는 거잖아요. 재건축 협회장, 조합장 같은 거는. 그 이권이 수백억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수백억 떨어지는데, 아, 그 수십억 그 지역 선관위 못 주겠냐고. 이 K보팅 시스템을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에도 쓴다는 거잖아.
네.
국힘의 당대표 뽑을 때 선관위 K보팅을 고집하는 게 국민의힘에서 K보팅 시스템을 갖고 들어온 당사자가 이준석입니다. 이준석. 그러니까 이준석이 부정선거 얘기만 하면은 그 개지랄을 떠는 거예요. 지가 수혜자니까. 그러니까 기자들이 딴 거 하지 말고 이준석 만나갖고 그래 K보팅 시스템 들여올 때 뒷돈 얼마 받았습니까? 이런 걸 물어보라고 좀. 뒷돈을 받으셨습니까? 아니면은 추후에 국회의원 할 때 니를 꼭 당선시켜줄게 하는 확답을 받았습니까? 이런 걸 물어보라고. 지가 이렇게 갖고 들어온 애가 부정선거가 있다고 얘기하겠냐고. 그 당내 선거에 K보팅 시스템 갖고 들어온 애가 이준석인데. 그 다음에 이제 이 유령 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빅데이터가 필요하다는 거죠. 빅데이터를 확보하는 장치가 바로 이 QR코드야.
현행 공직선거법에서 투표용지에 인쇄하는 일련번호는 바코드 형태로 표시하여야 하며, 누구도 이 QR코드를 바코드라고 얘기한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선관위하고 한 몸인 대법원은 이 QR코드를 바코드라고 우기고 있어요, 지금. QR코드는 2차원 바코드다. 그래서 법을 어기지 않은 거다라고 얘기한다고. 아니, 님이 씨발 니들이 법을 안 지키는데 국민들은 왜 법을 지켜야 되는데? 불법천지 무법천지예요, 지금. 부정선거를 덮어주려고 하다 보니 지금 무법천지 상태라고요, 지금. 선거명, 선거구명, 관할선거관리위원회명을 함께 담을 수 있다. 이 세 가지만 들어가게 돼 있어요. 여기에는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아무도 몰라. 우리 사전선거에서 투표하는 사람들의 모든 인적사항 여기 다 들어가 있다고 지금. 이게 여기 들어간다는 얘기는 뭐죠? 비밀 투표가 아니란 얘기 아니야 지금.
왜 하는 겁니까 진짜 투표를?
아니, 투표 도대체 왜 해요? 하지 맙시다 이제. 투표하지 맙시다. 투표하지 말고 그냥 1000명 1000명 뽑아갖고 월드컵 경기장에서 1000대 1000으로 맞다이 까갖고 이기는 편이 대통령 하기로 해. 그냥 보는 재미라도 있지. 그게 이게 뭐냐고 이게. 와칸다 포레버 할 때 맞다이 떠갖고 이긴 놈이 이제 왕대우 하잖아. 우리도 그렇게 하자고. 그냥 말라고 하냐고 이거. 말라고 하냐고 이거를. 이거 몇 천씩 들어가면서 왜 이 짓을 하고 있냐고. 여기에 법령이 부합하지 않는다고 얘기했다고 이미. 대법관이 무시한다니까 지금. 선관위가 들은 척도 안 한다니까 지금. 사전투표용지는 QR코드라는 매개체가 있기 때문에 1대1로 추적할 수 있다. 내가 지난 선거에 윤석열을 찍었는지 이재명을 찍었는지를 선관위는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힘을 찍었는지 민주당을 찍었는지 선관위는 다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데이터가 중앙선거조사 여론심의위원회가 있는 관악구 선관위에 보관돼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 관악구 선관위에 튼 겁니다. 선관위에 있는 호스팅 서버에 들어가서 프로그램을 확인. 그 확인하기 위해 갖고 2017년에 시민운이 직접 들어가서 이거 확인해서 자기들 확인했고, 민주당 쪽은 확인했고, 국민의힘 쪽은 확인 못하고 있다가 <laughs> 요번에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중앙선관위 털어서 이 사전선거 통합선거의 명부가 들어있는 호스팅 서버를 털어서 그래서 확인한 거잖아요. 확인하고 난 다음에 보고서를 쓸 때 필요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지금 휴대폰 카메라로 사진 찍는 모습입니다. 사전선거, 통합선거의 명부를 확보를 하고 원래 출처는 여기였다 하는 이제 사진 자료, 첨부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사진을 찍는 모습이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부정선거는 어떤 수법으로 자행됐을까? 이거 이제 레드카르트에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제 그걸 제가 다시 설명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명제, 숫자를 만지지 않으면 투표수 감소는 불가능한 게 100%잖아요. 사전에 보고된 숫자를 갖고 그냥 단순 집계만 하는 거면 숫자는 줄어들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마이너스가 있다고 하면 그 숫자는 다 조작이 가능한 숫자라는 얘기잖아요.
여기 보시면 9시 1분이고 9시 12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숫자가 12분 동안 투표 개수가 늘어나야지 줄어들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줄어드는 순간 이 숫자들은 다 신빙성이 제로가 되는 거잖아요. 사라지는 거잖아요. 트럼프가 14만 표에서 16만 8천 표가 됐는데 조겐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표가 24,222표에서 5,189표로 15,000표가 줄어요. 이 숫자들은 다 조작된 숫자라는 거예요. 투표라는 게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2024년 총선 당일 시민들이 선관위가 발표하는 투표자 수를 체크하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선거 당일 여러 시점에서 숫자가 감소한다는 겁니다. 1시 12분 58초에 965만 3천 명이 투표한 걸로 나오는데 1시 26분 19초를 보니까 964만 7천 표로 투표자 수가 갑자기 5,513명이 줄어요. 미친 거예요, 지금. 예?
너무 화가 나는 게 진짜 호구로 아나 국민.
예. 전체적으로 이 시스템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 전체적으로 시스템이 다 갈아엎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플러스 기능만 있어야 정상이잖아요. 어떻게 마이너스가 되죠? 당일 투표자 수가 1400만 36만 7,809명에서 1436만 7,503표로 306이 줄어요. 줄어. 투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왜 주냐고! 이러한 투표수의 널뛰기 변화는 선관위의 발표가 유권자의 실물 투표를 실제로 개표한 결과가 아니라 컴퓨터 프로그램이 만들어낸 숫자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사전투표의 경우에 유권자에게 투표지를 100장을 나눠주면 그 100장을 받아갖고 투표함에 넣고 다 집에 가기 때문에 투표함에 안 넣고 집에 가는 애는 없을 거잖아요. 그죠? 거기서 100장을 투표지를 배부를 했으면 투표함을 깠을 때 100장이 나와야 되는데 100장이 안 나오고 97장이 나오고 105장이 나오고 맨날 이런 식이라고 이게. 이렇게 숫자가 안 맞는 게 쭉 나오잖아요. 보세요. 교부된 투표지하고 개수된 투표지가 딱딱 맞아야 되는데 한두 개씩 다 틀린다고 이렇게. 우리가 그동안 했던 투표라는 거는 투표하고 개표하고 했던 것들은 단지 트루먼 쇼에 불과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처한 상황이 여기에요. 여기. 부정선거의 증거는 없는 게 아니고요. 4년 전부터 차고 넘쳤고요. 다만 부정선거를 주장을 하면은 지금 민주당이 하듯이 한통속인 언론이 하듯이 민주당하고 한통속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하듯이 민주당하고 한통속인 사법부가 하듯이 여러분들을 이상한 명목으로 죄도 안 되는 죄를 갖고 붙잡아가서 언제든지 감옥에 쳐놓고 구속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위험하기 때문에 이 입구에서 현실의 세계로 갈지 아니면은 트루먼쇼 세계로 다시 돌아갈지 선택의 기로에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